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교남 김영만입니다. 아, 우리가 해서를 공부하면서 기본적인 아, 육조, 특히 육조 해서 공부를 하실 때 기본적인 서를 익히고 나서 어, 묘지명을 공부하시면은 그 획의 변화와 이런 조형의 좀 어떤 부분은 파격적인 부분 이런 것까지 같이 그 공부하실 수가 있다고 어, 여겨집니다. 자, 이제 시작하면서 어, 써놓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운필이 비교적 굉장히 쉬워요. 자, 이렇게 네 자를 쓰는 걸 보셨죠? 비교적 시간도 빠르고 어, 운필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용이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그 특히 초심자 같은 경우는, 초학자들 같은 경우는 아, 앞에서 그 물론 선생님들마다 쓰는 교재가 다르겠지만은 처음에 이 묘지명을 가지고 공부를 하시게 되면은 비는 부분이 너무 많다라는 거를 좀 노파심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이제 보면은 이제 이렇게 그 비문을 봤을 때 그 노봉으로 처리된 부분이 굉장히 많죠. 근데 우리가 임서할 때는 똑같이 이렇게 그 가볍게 노봉으로 표시하게 되면은 글씨가 너무 가벼워지고 그 격이 좀 어, 상쇄되는, 감쇄되는 그런 효과를 그 보일 수가 있으니까 살짝 이렇게 그 붓을 정확하게 수직으로 탁 해서 붓을 탁 세우는 이런 연습 좀 해보시길 바래요. 그리고 리듬이 굉장히 강렬합니다. 음, 한 그 획 안에서도 그 전절이 일어나면서 굉장히 리듬감이 좋기 때문에 그 멋을 부리거나 이렇게 좀 배울 그런 걸 테크닉을 배우기는 아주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이쪽에다가 주목으로 다시 한번 쓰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보이는 대로만 쓰는 건 아니다. 임서는. 자, 살짝 딱 세워서, 자, 요렇게 이런 모양으로 올라왔죠. 그리고 여기도 가볍게 돼서 이렇게 왔습니다. 그런데 이 법척을 봤을 때 이런 부분을 해석을 어떻게 하냐. 보통 여기가 갈고리 부분이잖아요. 재해석을 한번 하시길 바래요. 자, 이것도 획도 여러 가지 표현 방법이 있어요. 여기를 어, 그리고 끝에 이런 데 뺄 때 뾰족하고 뾰족하게 생겼다 그래서 이렇게 싹 빼면 안 됩니다. 항상 회봉을 해서 마무리를 지시고요. 자, 여기서 어, 지난 영상에도 얘기를 했죠. 끝에서 바로 옆으로 내려오면서 이렇게 내려오는 이런 현상을 보여요. 자, 갈고리를 좀 조그맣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획이 여기서 하나 왔죠. 그리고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와서 이 공간을 처리해 줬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제 자세히 보시면은 짧은 한일자지만은 리듬이 상당합니다. 이렇게 리듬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저는 갈고리를 앞에 쓸 때 달아서 이렇게 붙여놨어요. 그러니까 갈고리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어, 개략적인 어, 조형은 갖췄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안자도 이런 각점을 좀, 각점이 어렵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밑으로 바로 여기서 해서 이렇게 붓이 넘어가죠. 그랬을 때 주의할 점은 특히 안자 쓸 때 어떠한 시대의 글씨를 쓰든 간에 이 가로획이 너무 길게 쓰게 되면은 글씨가 어, 감당이 안 돼요. 계집녀가 획이 많지 않은 거기 때문에 좀 제대로 앉히기가 좀 어렵다는 거. 자, 요거는 보통 앞머리를 이렇게 해놓고 나서 하는데 위에서부터 이렇게 뚫고 같이 한 획으로 나왔어요. 이런 부분. 여기서도 살짝 이렇게 리듬이 있죠.
자, 쭉 바짝 붙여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왔죠. 그렇죠? 한참 올라갑니다. 그러면 이런 글자는 전체적으로 어떻게 중심을 잡냐면 이 가로획으로 하시면 돼요. 자, 일반적으로 반듯하게 가로획이 가지만은, 자, 올라갔다 내려왔다가 다시 이렇게 움직이는 약간 리듬이 있다, 이런 리듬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꽉 조여진 느낌이 나죠? 자, 여기 왕자는 어, 뭐 획이 간단해서 그 영상에서는 안 찍었지만은 이건 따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설명을 하고 넘어갈까요? 자, 리듬을 얘기할 수가 있어요. 리듬. 자, 여기서 한일자도 이렇게 와서 올라가면서 이렇게 틀어졌죠. 자, 그리고 여기서 강하게 했다가 힘을 빠집니다. 모양이 살짝 달라지죠. 이렇게 하고 요것도 정확하게 해서 좀 더 세워서 쓰는 이런 형태를 보여요. 그러니까 한, 하나, 둘, 셋, 넷, 사획인데도 이 안에서, 획 안에서의 리듬이나 이런 게 아주 강렬하다. 그냥 굉장히 멋을 부릴 수 있는 글씨 서체다. 묘지명이 대부분 그런 것 같아요. 자, 이건 이걸로 그 가름할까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자도 이제 여기서 해석할 부분이 두 가지가 있어요. 위에 부분하고 아래 부분이 있는데, 이것도 역시 굉장히 이렇게 그 좀 리드미컬하죠. 자, 표현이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은 너무 이런 그 기교에 빠지게 되면 글씨가 조금 속된 말로 좀 얍삽해지죠. 어, 그러면 격이 떨어진다 <laughs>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어, 자, 여기서도 항상 안에서 붓을 딱 세운 상태에서 이렇게 리드미컬하게, 자, 굵어지, 가늘어졌다 굵었다 다시 가늘어지죠. 이런 부분 점을 이렇게 찍었고, 위에 부분에서 이제 우리가 지금 현재 쓰는 그 해서를 기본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된 상태에서 여기서 새로 시작한다고 보시면 맞을 거예요. 잘못하면 한 번에 내려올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자, 이것도 여기 좀 길게 내려왔죠. 가늘고 뭐 거의 이렇게 그, 어? 획이 아닌 것처럼 돼 있어요. 여기서도 힘줬다 힘이 빠지죠. 해서 굉장히 리듬이 좋, 좋습니다.
위에서 나오고 여기 점이 있다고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해석을 할 때, 어, 현재 우리가 쓰고 있는 그 한자 아니면 그리고 동시대에 쓰여졌던 한자를 한 번씩 더 참고하시길 바라요. 자, 그래서 제가 영상을 찍어 놓은 게 있죠. 붓으로 자전 찾기라는 영상이 있어요. 거기 보시면은 이제 우리가 부수를 정확하게 알음으로써 그 자전을 찾고 자전에서 각 시대별로 쭉 그렇게 그 정리를 해 놓은 게 자전 아니에요. 쉽게 쉽게. 그래서 모양을 어, 확인하고 또 비교 분석하면서 어, 이렇게 글씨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공자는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리듬이 많죠. 근데 실질적으로 보인다고 해서 이걸 실질적으로 내가 쓸 때 이렇게 쓰면은 잘못하면 획이 많이 망가질 수가 있어요. 항상 붓을 탁 세워서 붓을 바짝 세우는 게 포인트입니다. 가볍게 보이지만 절대로 가볍게 쓰지 말자. 그리고 삐침이 그 일반적으로 우리가 아는 삐침하고는 좀 모양이 좀 다르잖아요. 그리고 위에는 굉장히 그 키를 작게 했고 아래로 굉장히 수려하게 뽑았습니다. 이렇게 여기서 탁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래 부분이 굉장히 넓죠. 자, 항상 삐침과 파임이 나올 때는 삐침과 파임의 각도를 고려를 해야 된다. 여기서 바로 넘어가는 게 좋아요. 붓을 세워서. 이게 이제 파임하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뭐 요, 요 정도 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러면은 그 위가 좁고 아래가 길어지면서 굉장히 그 당해나 이런 데서 볼 수 없는 아주 그 재미있는 그런 조형을 어, 이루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은 뭐 이쪽에는 그 먹으로는 안 썼지만은 총 다섯 자가 되겠네요. 그렇죠? 자, 리듬을 어, 잘 타는 그런 그 훈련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비문 해, 해독을 할 때 이런 거는 이제 그 작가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그 기본적으로 갈고리가 있는 부분, 연결된 획이 따로 연결되어 있는 부분, 이런 거는 재해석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이래서 영상 마치고요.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공부하시다가 아, 조금 어려운 점이 있고 그러면은 저희 견함연수회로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